참 시끄럽고 시끄럽다.
나도 마법약으로 슈가 될 거야 라고 하고 있어요. 저는 이거 이미 알아요.
그게 뭐라고? 너 도깨비 찍고 있어?
저는
아이고, 네, 네.
핑크랑 그 다음에 꾸미기 약은 캐릭터 약은 첫 번째 거였어요. 아, 티비로 나오게 하고 싶은데. 요정화가 여자 약이고 이거예요. 이번엔 장미꽃 나오게, 나오게 해볼게요. 사실 딱인데 장미꽃으로 슈 공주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토끼약, 그 다음에 몸매, 네, 몸매약이에요. 그 다음에 눈동자를 놔주면 프라이데이 나이트 펑킨 나왔어요. 아까. 자, 이제 마법가루로 탁! 추가 추가 쉬운 변신 성공! 오, 완전 예쁘다. 그쵸? 이겼다고 하네요. 이겼다고. 사실 딸기인데 장미꽃을 해봤어요. 응, 그러면 안녕.